자, 옆으로 벌리면은 한 번에 쫙 풀리죠? 예, 한 번에 쫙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잘 풀리는 생존 팔찌 시작합니다. 자, 먼저 손목의 사이즈를 재고 밑에는 오른쪽 로프로 왼쪽으로 향해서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고리 안에 로프를 접어서 넣고 오른쪽으로 해서 밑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나온 고리에 위, 아래에서 위쪽으로 넣어서 그 고리는 위쪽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자, 위쪽으로 지금 올라와 있죠. 위쪽에 있는 고리를 다른 로프로 해서 위에서 아래로 고리를 만들어서 위에서 아래로 고리를 만들어서 아래쪽으로 넣게 됩니다. 아래쪽으로 넣지요. 자, 그리고는 당겨주고, 그리고 요 로프는 이제 위쪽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고리를 넣어서 위쪽으로, 위쪽으로 올라오고 당겨주고, 자, 요 고리는 이제 이번에 넣은 고리는 아래쪽으로 또 넘어가겠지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넘어가서 고리를 만들어주고 당겨주고, 자, 또 반복적으로 아래에서 위쪽으로 이제 넣어서 저 고리는 이제 위로 넘어오겠지요. 위로 넘어오고 당겨주고, 또 아래로 향해서 나가서 아래쪽으로 해서 또 당겨주고.
예, 잘 풀리는 생존 로프 팔찌입니다. 예, 한 번에 쫙 풀리죠?